안녕하세요. 정며든다입니다. 오늘은 영빈의 freakshow 이지 방송 댄스고요. 개성 강한 동작이 많아서 재밌더라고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처음에 손 포개서 눈 앞에 놔요. 자, 저는 A조 B조 다르게 했어요. 자, 1, 2, 3, 4, 5, 6, 7, 8. 자, 오른쪽 B조는 오른손이 돌아가서 이렇게 올라갔고요. A조는 왼손이 돌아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 저는 오른쪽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앞으로 가면서 1, 2, 3, 4, 5, 6, 7, 8. 2, 2, 3, 4. 가운데 손가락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and 5, 6, 7, 8. 3, 2, 3, 4, 5, 6, 7, 8. 1, 2, 3, 4 쉬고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2, 3, 4 쉬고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하고 여기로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엔딩 부분 1, 2, 3, 4, 5, 6, 7 가슴 2, 2, 3, 4, 5, 6, 7, 8. 3, 2, 3, 4 and 5 and 6, 7, 8. 4, 2, 3, 4, 5, 6, 7, 8. 감사합니다.